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양한 면 요리를 먹방하는 명과장입니다. 어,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전주에 나와 있고요. 전주의 hot place라고 불리는 전주 한옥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에 처음 와봤는데 와, 굉장합니다. 막 한복 입으신 커플분들이 막 이렇게 손잡고 막 이렇게 좋은 추억 쌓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부러워요. 전주에 왔으니까 전주의 명물인 물짜장을 이렇게 또 먹으러 왔거든요. 많이 많이 궁금합니다. 처음 먹는 전주 물짜장, 어, 그 맛은 어떠는지 오늘도 꼼꼼하게 먹방하고 리뷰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출발해 보시죠. 대한민국 살면서 전주 한옥마을 모르면 안 될 정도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전주하면 한옥마을 다음으로 많이 듣는 말이 전주 물짜장이라고 해서 부산에서 전주까지 왔습니다. 전주 물짜장 치면 다양한 가게들이 아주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곳이 인지도가 조금 더 있더라고요. 사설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가봤습니다. 전주 여행하셨던 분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노벨 반점입니다. 옛날 노벨 반점입니다. 지금은 바로 옆으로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많은 분들이 와주시는데 화장실이 불편해서 이사했다고 합니다. 오래전에 방송에도 많이 알려진 집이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으세요. 이 집은 은근히 말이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기대한 만큼 그저 그랬어요 라는 말입니다. 명가장 명가게 리뷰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참고만 해주시고 괜찮을 것 같다 하시면 방문하시면 됩니다. 옛날 가게는 못 봐서 모르겠지만 현재는 깔끔한 분위기 식당입니다. 오후 다섯 시 넘어서 방문했습니다. 사장님께 여쭤보니 오래된 가게라고 하셨고요. 노벨 반점을 이어받아서 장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메뉴는 하나만 보겠습니다. 물짜장 가격 저렴하네요. 누구보다도 진짜 너무나 면 요리 리뷰하면서 제일 궁금했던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물짜장이라고 해서 제가 생각했던 느낌의 비주얼인 게 저는 사천짜장 느낌이겠지 생각했는데 비슷합니다. 오징어 바지락 들어간 사천짜장. 보통 유명한 맛집들이나 방송 출연한 집들 보면 터무니없는 가격들이 많거든요. 지금 양을 보시면 육천 원인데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꾸덕꾸덕한 농도 진한 걸 좋아하는 타입이라 비주얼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꼼꼼하게 가볼게요. 음, 음, 음. 아,
귀여워.
음. 사천짜장이 진짜 묽은 버전인데 색감에 비해서 좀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자극적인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방금 아까 오징어 씹었더라는 바다 느낌. 면치기를 못하는 게 뭐냐면 떡진 느낌의 퍼진 느낌의 짜장이라서 면치기를 못해요. 꼬들꼬들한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안 맞고 약간 퍼진 라면을 좋아한다는 분들은 이게 맞지.
물짜장은 너무나도 익숙한 맛이고요. 그나마 부산에서 먹었던 것 중에 남성간 볶음 짬뽕이네요. 음,
원래 양이 좋지. 내 같은 애들은 다 못 먹어.
양, 양이 많네?
진짜.
음.
난 못 먹어.
내가 먹기 전에 생각했던 거랑 비슷해서 좋다. 음, 약간 한 느낌이 딱 사천 짜장 그런 느낌이었거든. 딱 맞네. 음.
좀 더 매콤했어도 좋았을 것 같아.
약간만 나는 매콤했으면 좋겠다.
응.
지금도 약간 매콤할랑 말랑. 그 얼마나 간이 이렇게 되어 있는지 단무지랑 양파랑 김치에 손이 안 갑니다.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얼큰해.
응.
음. 약간 코에 약간 송글송글 땀 맺힐 정도로. 와, 대박.
일반 줄 알았어.
나 이빨 빠진다. 간이 적당해서 좋고, 굳이 만약 호불호가 있다면 그 뭐 스타일 차이지 맛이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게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본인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아니.
아마 댓글에도 적혀져 있을 건데 삼 년 전에 갔는데 전 영 아니었어요. 있을 거예요. 제가 매번 말합니다. 사람마다 취향은 다 다릅니다. 물짜장이란 걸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궁금해하실 것 같으세요. 공깃밥이랑 잘 어울리나? 적당히 매콤한 느낌의 소스이고 얼큰함이 묻어있고 밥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공깃밥 주문해봤습니다. 와, 여보야.
음, 배부른데도 술술술 들어가요. 왜냐면 양념장 자체가 아까 막 전분물이 좀 있어갖고 부드럽잖아. 밥까지 들어가 보니까 그냥 죽 돼버린다. 음, 밥까지 많은데도 김치가 생각이 안 나.
이 껍데기, 조개 껍데기 다 뺐나?
그래.
이 나간다. 이.
음. 제 생각인데 전주 물짜장은 진짜 전주 와서 먹어야 되는 것 같다. 부산에는 물짜장이 없잖아. 밥이랑도 잘 어울립니다. 오히려 물 더 생기기 전에 비빌 걸 후회 중입니다. 꽃배기도 양이 어마어마하다는데 기왕이면 보통 주문하시고 공깃밥 많이 주시니까 밥 말아 드시면 맛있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전북 전주에서 이렇게 물짜장을 어, 드디어 먹어봤는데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익숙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유명한 집들이 이렇게 막 방송 출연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막 서비스가 엉망이거나 이런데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어, 전주에서 진짜 좋은 추억만 어, 안고 가는 것 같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처럼 많이 드시는 분 저도 처음 봐가지고 진짜 대식가시다.
아,
걱정되더라고요. 너무 많이 시키시고 너무 많이.
아, 강만, 아, 강만희님이 많이 먹어서 걱정. 물론 강만희님보다 구독자는 적지만.
제가 제가 구독해드릴게요.